뒷길 내가 볼게, 뒷길 내가 볼게.
오케이.
죽었다, 바로.
형 뺐, 아니, 어떻게 봐야지, 이거?
지금 이대로 막.
뒷길 올 건데.
얘 뒷길이잖아.
뒷길, 뒷길, 뒷길.
나이스.
와, 마. 어땠어? 섹시했지?
흔들리 수혈 정리?
좋았어.
다 왔습니까?
예.
주평만 안 쳤어.
아.
오케이, 가자. 오케이, 하나, 둘, 셋, 고. 돌렸어, 돌렸어. 나 잡혔다.
잡혔어요.
또 다 만나버렸노. <laughs>
다 만났네.
아니, 맵이 중요해. Hi. 아, 오늘 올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
그러니까 올타만 몇 번째냐, 이거?
진짜 짱 많이 나와.
나 우짤님이랑 한 번도 같은 팀이 된 적이
말도 안 돼.
근데 이거 지금 돌리면 5명 무조건 만난다, 우리.
없어. 사람이 없.
지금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.
근데 이러면 또 스나야 되네. 라플 하고 싶은데.
옆에 땅! 국자리 필.
센터폭 안 맞고.
에방 먹은 거야?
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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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하나.
오케이.
방 있고, 방 다운, 방 다운, 방 다운, 방 다운.
방박필.
필 살았어? 아이디 뭐야? 필 아이디 뭐야?
야, 우짤님 P7이야, 우짤님 P7.
역배 하나.
센내리막 지를게. 오케이, 확인, 확인, 확인.
역배 하나.
나이스. 필 하나 더 있어. 방박이었던 애.
적배, 적배, 적배 필, 적배 필, 적배 필 일단.
아이.
나이스.
어땠어?
방박에 그냥 좀 가볍게 하나만 던져볼게.
대방이 그거 안 맞고.
어우, 어깨 아파라. 상원파 안 맞고?
적재야 2대. 우짤 P45. 적재야.
확인. 언더 지른 거 없고, 월샷 존나 깐다. 한 번 더 질러볼게. 언더 땅.
나이스.
방박 클인데?
에방들, 에방 셋, 에방 셋.
에방 조심, A, A 조심.
하빈이 개피, 하빈이 개피.
와, 씨, 아다리 봐. 그리고 저건도 하나 더. 다리 밑으로 갈 걸 그랬나?
나이스.
하빈 개피, 하빈 피따개.
월샷 잡았어.
하빈 피따개. 방이었어.
에방 하나 있어.
월샷 가는 중. 이거 지하로 오는 것도 조심해야 돼. 우리 지하 보는 중. 시그맨님이 A9 보면 될 것 같은데? 지하 보고 있어, 우리.
나 피가 없다, 근데.
나이스.
나이스. 이거 총구 보였다. 나이스.
나왔다.
하나 더.
그래, 그래.
하빈 피, 개피, 개피. 나이스.
오, 네.
산길은 좀 쉬어야지. 그치, 그치. 산길은 좀.
무효 처리 각이다, 이거.
<laughs> 나이스.
아, 내려맞고. 아, 어쩔 수 없었다, 이거.
까비.
못 뺐어.
이기냐? 들려, 형들?
에롱클,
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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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려.
오케이, 오케이.
에롱클?
아주 좋아.
내가 풀이었어.
방폭 빠지고.
다리 밑 하나, 다리 밑 하나.
방인 보는 중, 방인 보는 중.
다리 밑 하나.
방박 둘.
들었어, 들었어, 사운드.
방박 셋.
언더 하나.
방인 하나? 아, 놓쳤다, 미안. 아, 미안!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. 센 방법 둘 다 필.
야, 다 필, 제발!
내리막 둘, 내리막 하나 더,
아!
와, 나이스.
내리막 하나 더.
아, 감독 필.
필이야, 필. 1등 필이야.
뛰네, 이거.
내리막 거 필, 올라가는 거 필.
잠깐만, 잠깐만, 나 너무.
아이고, 삐살 때 이미 갔구나.
B방에 센스, 센스, 센스.
비센, 까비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 형. 아이고, 까비.
아! 아, 잡았는데 까비.
스나실 분, 스나실 분.
제가 해줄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방법복 잘 안 맞는다, 근데, 네.
잘 안 맞아, 이거.
그러면 센 상거리 포.
네, 다리 밑 먹던데, 조심.
안 맞고.
이거 방인 좀 너가 봐줄래? 아, 내리막 지른다, 바로 지른다.
오케이, 방밑, 방밑, 방밑. 둘, 둘, 둘.
기둥이 좀 빠르게 지르네.
내리막 지는 거 다운에 B방
삐살 때,
방 패스했다?
했다.
삐살 때.
삐설 때 인했어, 삐설 때 인했어.
B 들어갔어.
확인, 확인, 확인.
아직 안 들어갔어. 나 봤어, 패스하는 거.
일단 언더클.
그거 대기 중인 거 같은데?
폭 떨었다, 방에서. 방에서 방미포.
어.
방미포 하나 더, 방에서. 방 패스다.
나이스. 야, 언더 들어왔다. 티킬 조심, 티킬 조심, 티킬.
어디로? 야, 삐살 때 하나, 삐살 때 하나, 삐살 때 하나, 삐살 때 하나.
티켓 갔다, 티켓, 언더, 언더 올라오고, 언더 올라갔다. 삐졌잖아, 확인.
하나 티킬. 삐설 때 먼저 잡고.
센, 지르는 거 피. 75, 75, 센.
셋.
와, 마.
오, 나이스.
오,
나이스.
잘했다.
이거 점프 걸렸어.
뚫어버려, 자신감.
이야, 홈런이다, 홈런, 이거.
나이스.
나이스.
방막 나오다 삭제됐네.
이거 샘부 가능? 클리어하고 샘부 가능?
우리 한다, 우리 한다.
정구대 형 샘부 좀.
오케이.
앉아봐. 앉아봐, 형.
어, 끼었어.
아, 있다. 기다려봐. 잡아줄게. 있다.
일단 방클 방 먹음.
야, 뭐야, 뭐야, 나 존나 쳐봤는데, 어디야?
어디야? 아래 아니야?
방밑 다운.
아, 맞네.
야, CCTV.
갈려 또 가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아이고.
CCTV 잡았어.
센칠, B구로, B구에, 언더 올라왔다. 언더 센칠로, 언더 센칠로. 개 잡으면 바로 센칠.
포, 아이고.
똑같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, 에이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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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클.
이거 센첼 하나. 폭 들었다, 폭 들었다, 센첼 폭.
센칠 하나 더.
아! 앞으로 가야 되는데, 아.
이거 센스 둘에 내리막 하나 지른다. 내리막 있어요.
사실,
내리막.
오른쪽.
사운드.
맞다, 내리막 왔다.
사운드, 사운드.
A쪽 없어요. 비설트 스나에, 얘 잡으면 B스나.
나이스.
얘 삐설 때 쓰나.
여기까지 브리핑 됐다, 형. 저 새끼 이제 머릿속에 5만 가지 생각 다 들 거야. A로 돌리는 것도 생각해야 되고,
라플이네. 라플 들었네.
내가 유리한 거 맞지?
당연히 유리하지.
형이 훨씬 잘해. 이러면,
천천히.
아, 미안.
까비, 까비.
아.
자리가 제가 유리해가지고.
A 안 밀어버려?
해방이포.
와, 제발! 와.
언더 지른 거 피해. 감도, 감도, 감도 반피. 63.
네, 쓰나.
언더 스나다, 언더 스나.
네.
삐미면 되겠다, 센.
삐밀자고?
센이면 될 것 같은데? 언더 스나라.
나 센부 해주라. 센점프 안 맞고, 일단.
B랑 쌤 같이 밀자.
센낚시클. 방이 바로 할게, 나. 센치, 센치, 센치부.
CCTV 많이 본다, CCTV.
센치부 스타 P 44. 센치부였어.
센트, 센트,
야,
스타 P.
센트.
P40, 40. 하빈이 P40.
다른 애, 피백다.
B,
센치 하나 더 필, 하나 더 필.
형, B 설대, B 설대, B 설대.
P 설 때 P40 하빈.
야, 배고 빠르다. 센치 셋, 센치 둘에 B.
센틀.
센트, 센트, 센트.
아, 포.
아, 나 뭐하냐?
아, 좀 더 일찍 갔어요.
아, 근데 이거 왜 이렇게
A 가야 되나?
백업이 너무 빠른데?
이거 속 맞겠다, 이거 괜히.
야, 나왔다. 야, 지금 가야 될 것 같아.
야, 못 들어오자.
나왔다.
지금 못 들어오잖아.
뭐야? 왜 나가?
야, A4. 야, 이거 A 한 번만 밀자.
스나 없어.
야, 이거 정원대포 까줄게.
아, 들어왔네? 왜 들어왔대, 이거?
어, 뭐야.
A 가지? 지금 얘 이제 태어났어.
지금 간다?
어, 이제 저거. 야, 비킬, 비킬,
야, 씨발, 월샷.
이게 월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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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샷.
비킬, 월샷. 가야 돼, 가야 돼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안 맞았다. 빨리 가야 돼. 이거 들켰어, 우리.
바로 밀어야 돼,
에이셔 때 세대 피해, 일단.
알지?
디키, 디키, 디키.
나이스.
뒷길에 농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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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구.
농구사 아니야? 어.
비킬 보는 중.
농구필.
농구 스나야. 열중이야, 열중.
막설중, 막설중.
아니야, 막살 아니야,
P40, P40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막살 아니야. 이거 깽설, 역갱설.
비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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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킬.
나봐.
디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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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키.
뒷길 하나 그대로.
오케이.
비킬 봐줄게, 비킬 봐줄게.
뒷길 그대로, 뒷길 그대로, 뒷길 그대로.
농구다, 농구다.
뒷길 내가 볼게, 뒷길 내가 볼게.
오케이.
죽었다, 바로.
형 아니, 어떻게 봐야지, 이거?
지금 이대로 막.
디키 올 건데.
나이스.
얘 뒷길이잖아.
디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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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키.
나이스,
비킬, 나이스. 와.
와, 마. 이거 B 한번 밀자, 이번에. 이거 B 너무 급하게만 안 하면
야, 근데 밀건 빨리 밀어야 돼.
이거
돼.
그러니까 좀
조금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.
저기 좀 빡시게 맞거든, B.
간결하게 밀어야 돼.
백업이 빨라, 저기.
작업을 잘. 아니, B 흔들면 A를 갈까? 우리가?
그래도 되고, 엇박으로 한번 뛰어보자.
우리 둘이 엇박을 뛸게, 그럼. B 흔들면.
B를 먼저 때려줘?
천천히 하자, 천천히.
아, B 흔든다.
B 흔들어야지.
나 방 들어간다.
방 들어가줘야 돼, 그럼.
오케이.
그냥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흔들어.
일단 방 in 있고.
그냥, 뭐, 특별히 할 거 없고.
하나 컷.
아, 나이스. 이러면 A 뛰어줘, A 뛰어줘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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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러면 A 뛰어줘.
A 가는 중, 가는 중, 바로.
가, 그냥 가, 바로 가, 들어가.
야, 뭐야. 아, CCTV다, 이거.
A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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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둘. 와, 왜.
말이 돼?
아, 저기,
A를 둘 본다고?
어.
펜슬 다운.
CCTV 있어.
나이스, A둘, A둘.
아!
컷.
얘네 언더에서 센칠로, 폭, 설대폭, 설대폭, 설대폭.
저건더의 농구. 오케이. 저건더의 농구 브리핑 끝이야. 저건더의 농구, 알아서 해.
와, 이게 이렇게 돼? 아니, 왜 A를. 아, 같이 들어갔어야 되는데. 깝이다.
나이스 때.
우리가 A를 흔들었어서 A 간 건 줄 알 수도 있었어요, 얘네가. 시간? 아, 시간이 아니라. 확인. 괜찮다. 이거 언더만. 자. 소리 안, 들린다. 여기서 들린다, 야.
얘 들려?
숨어도 돼.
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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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려.
들려, 들려. 숨어도 돼.
와, 농구 사운드가 흑발미 사운드 났다.
아, 들려, 들려.
LA 할 때.
땅 밟는 사운드 났다, 이제.
와, 씨.
나이스. 야, 고맙다.
어땠어, 씨부레.
아, 너무 좋았다.
이게 센스 플레이, 씨부레.
아.
울겠다.
아, NDS 클마 실력 보여줬다. <laughs>
아, 진짜 게임이 너무 나이스, 나이스.
어땠어? NDS 클마 피지컬.
전판 이렇게 해주지.
이게 클마다.
자.
서열 정리 끝났고.
아, 연패 끊어줬네. 고맙다. 와, 씨.
서열 정리 끝났어.
집중 못했네.
<laughs> 핑계 안 되지.
<laughs> 어, 씨발.